2020 보인고 1학기 중간고사 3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빅뱅 우주론에서 우주 배경 복사가 방출되기 시작한 후 시간에 따른 우주 배경 복사의 현재까지 파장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 이 그림 몇 번 봤던 그림이에요. 자, 바로 풀어볼게요. 일단 빅뱅 우주론이고 우주 배경 복사가 방출되기 시작한 후, 자, 언제 방출되지? 우주 배경 복사는 그 전까지는 에너지가 너무 많아서, 됐죠? 전자가 막 미친 듯이 선생님이 돌아다닌다고 수업 시간에 말했었지, 그지? 그러다가 38만 년 빅뱅 이후, 됐죠? 온도로는 3000켈빈 딱 되었을 때 드디어 전자가 원자핵에 잡히면서, 됐죠? 즉 원자가 만들어지면서 갇혀있던 빛이 빠져나가지. 됐죠? 즉 그때는 3000켈빈 정도의 온도로 요 정도 파장의 에너지로 빠져나오고, 그죠? 그게 이제 계속 우주가 팽창하잖아, 팽창, 그죠? 우주가 더 커져, 됐죠? 더 커지고 더 커지죠, 그죠? 이렇게 커져서 현재는요, 팽창을 많이 해서 에너지가 많이 떨어진, 계속 팽창하니까 파장이 많이 길어진 형태, 그죠? 됐죠? 온도로 말하면 2.7K 또는 3K 정도의 파장으로 관측이 되죠. 요때는 온도가 높으니까 가시광선 형태의 눈에 보이는 형태였다면 현재는 파장이 많이 길어진 마이크로파 됐죠? 라디오 전파 형태로 관측이 되죠. 됐죠? 이걸 관측한 사람이 펜지어스하고 윌슨이라는 과학자고 노벨상을 받죠. 1960년대 중반에. 됐죠? 그렇게 될까? 그럼 문제 풀어볼게요. 자, 기억번에 우주 배경 복사가 방출되기 시작한 우주의 나이는 빅뱅 후부터 약 38년? 38만 년, 그죠? 큰일 날 뻔했다, 그죠? 틀렸고요. 됐지? 니은번 우주 배경 복사는 우주의 온도가 약 3000K일 때, 그렇지. 원자가 형성되면서 빠져나온 빛, 그죠? 빠져나온 빛. 맞네, 니은번. 됐죠? 디귿번에 자, 파장은 점점 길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B가 더 긴 거야. B가 더 길어요. 됐어? B가 더 짧은 게 아니죠? 틀렸습니다. 됐지? 1번에 우주 배경 복사가 퍼져나가면서 우주는 투명. 그렇지. 38만 년 이전까지는 빛이 갇혀 있었기 때문에 불투명했어요. 38만 년에 원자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빛이 빠져나오지. 그래서 우주는 투명해지는 거야. 됐죠? 따라서 2020 보인고 1학기 중간고사 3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리을이 맞습니다.